아, 그럼 이제 그 회사에도 굳이 이제 크로마키가 있는 이유는 밤마다 여기서 촬영을 하나요?
아, 그런 일도 많습니다. 네.
예? 아, 진짜요? 아, 실례지만 그 연봉이. <laughs> 신입사원 미미루. 오늘도 한번 정상에 오르기 위해 산타 볼까? 제가 이번에 준비한 프로젝트는 말이죠, 디디캐스트란 프로젝트입니다. 교육 영상 촬영 편집 솔루션을 교육 동영상 스트리밍 사이트에 이제 접목하는 건데, 간편하게 촬영한 교육 영상을 직원이나 학생 대상으로 수강하게끔 하는 그런 거거든요.
민우 씨는 밝아서 좋은 것 같아요.
아, 저요? <laughs> 긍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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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민우 씨, 저희 산타가 어떤 회사인지 아시나요?
네. 아유, 좀 그럼요. 교육 영상 제작에 좀 도움을 주는 그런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산타는?
네, 맞습니다.
네.
제작하는데 지식이 없어도 저비용 짧은 시간 내에 영상을 제작해서 도움을 주는 그런 툴을 제공하기도 하고요.
네.
영상 공유도 할 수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러면 제가 했던 피피티 발표는
그거는 조금 방향성이 다를 것 같아서 저희 거 한번 해보시면서 진행해보시면 어떨까요?
아, 어, 알겠습니다. 제가 그러면 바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게 바로 산타가 만든 툴이고요.
음, 네.
네, 크로마키가 있으면 이제 크로마키 색상 초록 색깔 이런 걸로 뺄 수도 있고요.
아, 그럼 이제 그 회사에도 굳이 이제 크로마키가 있는 이유는 밤마다 여기서 촬영을 하나요?
아, 그런 일도 많습니다. 네.
예? 아, 진짜요?
<laughs> 보통 집이나 그런 곳에는 이런 환경이 구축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만드는 거고, 대여를 네, 대여도 하기도 합니다.
아, 실... 어, 그죠, 그죠. 실제로 여기 대여를. 오, 아하.
보통은 교육 영상을 찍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교육 자료들과 함께 강의를 하게 되는 거죠.
아, 이것도 지금 피피티 장면도 다 연동이 되나요?
네, 이 부분도 다 됩니다.
아, 같이.
녹화를 중단하고 저장되고 나면 몇 가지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
교수님들도 막 헤매더라고요. 추가 보충 영상 이런 거 제작할 때 애를 많이 먹으시던데, 이거 툴 한 번이면 편의가 있겠네요. 이거 그럼 영상을 한 곳에서 좀 볼 수가 있나요? 같이 좀 공유가 되나요?
아, 그래서 저희가 또 만들어둔 플랫폼이 있고요.
네.
거기 플랫폼으로 이제 영상을 연동시켜서 강의를 만들 수도 있고, 영상이 클라우드에 그냥 저장이 되는 거라서 원하는 곳에서 다운도 받아낼 수 있고요.
어, 아.
그러면 이제 유튜브에도 뭐 업로드가 가능하겠죠.
네, 일단은 그 저 데스크탑으로 일단 설정을 한번 하고요. 캠은 저도 그냥 여기 내장 캠으로 잡고 회사 소개 강의 녹화를 한번 해볼게요. 간단하게 이제 디디캐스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디디캐스트를 사용한 이유는 말이죠, 오프라인에서 하던 걸 그대로 이제 온라인 교육으로 빠르게 전환할 수 있다.
이상 디디캐스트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일시정지하고 정지가 있네요. 정지를 눌러서 녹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이러면 이제 저장이 다 됐다는 건가요?
네, 저장이 되고 이제 보관함으로 가면 일 분 육 초 이제 편집 거기서 보면
네. 아, 아, 편집 누르고. 아, 마지막 좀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네, 이제 합성을 하면 이제 영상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편집. 아. 들어오자마자 바로 했는데 쉽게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먹어도 될까요?
네.
네.
아, 네네, 맛있게 드시죠. 아, 진짜로.
네, 샌드위치 이거는요.
야. 아, 예, 예. 제가 사실 이제 어제 하루 종일 스크립트 계속 짰거든요. 퇴근하기 직전에 에러 코드 완전히 그냥 하루 어제 다 날렸거든요.
저도 많이 겪어봤었거든요.
네네네.
걸리는 부분이 있으면 주변에 선배님들 있으면 여쭤보고
아, 근데 여쭤보려고 해도 이게 다들 뭔가에 딱 몰두하고 있다 보니까 쉽지 않더라고요. 뚫리는 줄 알았거든요. 모니터 하도 보셔가지고 필립님께 <laughs> 물어볼 수가 없었어요, 진짜로. 계속 전 혼자만의 싸움을 했거든요.
혼자 고민하시는 게 더 안 좋을 것 같아요. 문제를 빨리빨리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그럼 선배님은 개발하시다가 가장 힘들었던 때가 언제?
다 같이 열심히 해서 다 만들었는데 기획이나 이런 부분에서 마찰이 생겨서 제가 진행했던 개발이 빠져야 된다.
아오.
일은 했지만 결과가 없는 거죠.
음, 실례지만 그 연봉이. <laughs>
후하게 해주세요. 동결은 없었어요.
어, 진짜요? 그건 이제 회사가 좀 계속 또 성장해왔다는 반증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회사에서 도움받는 그런 부분도 좀 있잖아요.
아, 그럼요.
복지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좀 있다면 뭐가 좀 있을까요? 뭐 어떠세요? 네.
저희 가장 자랑할 만한 부분은 글로벌 지원금.
글로벌 지원금이요?
해외여행 갔을 때 비행기 티켓 이렇게 인증해 주시면 백만 원 지원해 주시거든요.
어, 진짜요? 사 년 차신데 이 정도면 뭐 세계 일주까지 가능하시겠어요? 아, 필리 한번 노려보시죠.
아,
이제 거의 쓰러지겠어요. 자차는 혹시 기획할 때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 좀 궁금했거든요.
저는 요즘에 다른 서비스들을 벤치마킹을 하고 있거든요. 다른 서비스들을 참고하면서 단점 같은 거를 파악해가지고 저희 디디캐스트 서비스 이용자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을 기획에 녹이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아, 그 혹시 그 운이는 기획하면서 또 따로 또 공부하는 부분이 좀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어, 최신 유아이 트렌드, 기술 트렌드도 좀 많이 봐요. 기술은 빨리 발전한단 말이죠. 기획적으로 이제 또는 개발적으로 어떤 디자인이 필요한지 유아이가 있는지 요즘에 최신 기술에 대한 유아이를 이제 빨리 보고 먼저 우리도 공부하고 이제 기획이나 디자인에 또 안내하는 그런 게 많습니다.
아, 음. 디자인 업무를 직접적으로 담당을 하지 않더라도 따로 개인적으로 좀 찾아보고 공부하고 약간 이런다는 말씀이시네요.
어, 네, 맞아요, 맞아요.
오, 그럼 실제로 뭐 최근에 디자인이나 따로 좀 참고를 하면서 개발이나 기획이 좀 도움이 됐던 경험이라든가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어, 예전에는 화면 앞에 보여주는 화면 위주가 좀 많았는데 그게 은근히 사용성이 되게 불편하거든요.
네네네. 어.
그래서 이제 기술 트렌드도 텍스트 필드에다가 바로 이제 에러 메시지 바로 보여줘요. 굳이 이제 화면을 내가 선택하지 않아도 여기가 에러구나 바로 알 수 있는 게 이제 요즘에 어 그런 이제 form validation 같은 트렌드도 좀 많이 이제 요즘에는 유행하는 것 같아요.
아. 네. 음. 아, 스스로 그냥 에러라고 알려주는. 굳이, 아, 몸이 이제 두 개라도 <laughs> 부족할 것 같은데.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또 새로운 걸로 빠르게 적용을 해야 회사가 성장하면 우리도 돈을 더 많이 받겠죠.
아. 그렇게 생각해보면 좀 납득이 되긴 하는데, 어쨌든 좀 추가적인 노력이 계속해서 있다라는 거네요.
네네네, 맞아요.
음, 그렇구나.
그 아까 디디캐스트 제가 한번 활용을 해서 이제 녹화를 한번 해봤는데, 시중에 이제 오비에스나 XSplit 같은 프로그램이 방송 링크하고도 연동도 되고 팝업 창이나 이미지 캡처나 이런 것도 좀 가능한데, 그렇게 좀 추가적인 기능을 모색하실 생각은 좀 없나요?
오비에스는 기능은 많지만 이제 그만큼 배워야 하는 부분들도 있을 수 있고, 저희는 이제 제일 간단하게 영상을 제작해보고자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네네. 아, 네.
Simple is best 전략으로 가는 거죠.
어, 초심자들을 위한 플랫폼의 성격에 좀 더 가깝다는 것. 이렇게 영상을 좀 빠르게 편집하고 하는 이 플랫폼이 향후에도 계속 좀 각광을 받을 것 같은지, 좀 실제 뭐 경험이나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예전에 강사를 잠깐 할 때 해보면 엄청 많은 기술이 요하잖아요. 교육이라는 단계는 정보를 전달하기 위함인데 이걸 엄청난 기교를 넣진 않아요. 교육할 때는 내 강의 자료와 언변으로 대부분 이제 정보를 전달하기 때문에 사내에서도 내 팀의 개발 지식을 공유하거나 기획 지식 공유할 때는 그냥 빠르게 찍어서 빠르게 공유합니다.
네.
그러면 업무 시간에도 크게 구애받지 않고요.
음,
언제 어디서든 쉽게 빠르게 찍는 게 가장 큰 장점인 저희 디디캐스트 서비스가 되는 거죠.
듣고 보니까 실제로 지금 교육 현장에서 그렇게 좀 쓰는 분들이 훨씬 더 많은 것 같고, 음. 어, 교육 영상 제작을 도와주는 좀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일이잖아요. 어쩌다가 이 일에 이제 좀 입문을 하게 되셨는지 저는 그게 되게 좀 궁금하거든요.
저도 처음에 입사했을 때 원래 소프트웨어 개발하는 게 아니고 디디캐스트 웹사이트를 개발하려고 입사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네. 네. 디디캐스트를 만든 이유라고 하면은 어떻게 좀 정리를 하실 수가 있을까요?
촬영도 쉽게 하고 그 촬영한 영상을 이제 가공해가지고 그 영상을 바로 보면서 사람들한테 공유하기 위해 제일 쉬운 플랫폼을 만들기 위해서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어, 개발자를 목표로 하시거나 이런 분들이 사실 되게 많잖아요. 십 대, 이십 대 친구들이 팁을 준다던가 개발자로서 뭐 회사를 들어올 때라든가
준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도와주는 서비스라든지 유튜브 강의만 해도 뭐 수도 너무 많으니까요.
그런, 네. 네.
근데 자기 적성하고 맞지 않는데 혹시 접근하시는 분들도 계실까봐 컴퓨터랑 계속 일을 해야 되고 프로그래밍 언어라는 외국어를 하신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성격이라든지 하나를 꼼꼼하게 보는 그런 부분들이 예.
어, 그쵸. 그렇죠. 네. 꼼꼼함. 개발자의 자리에 오시기까지 혹시 좀 노력하셨던 과정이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어떤 직종이든 존버하는 건 저는 이제 개발을 한 욕하는 그 숫자 정도도 했었는데 초창기에는 굉장히 열악한 환경이어서 그 당시만 해도 지금 같은 컴퓨터공학과 인기는 전혀 없었고 처참한 상황이었고 여러 선배님들과 저도 작은 뭐 노력들을 함으로써 이제 어떤 표준화를 이루어내고 그런 부분에서 이제 좀 상황이 조금 이제 편해지고 나아진 부분들이 있어서 저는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부분에서 그렇게 기여를 할 수 있으려면은 내가 하는 일들에 대해서 일정에 쫓기거나 이런 것들을 좀 이겨내고 버텨낸 다음에 그런 것들을 내 것으로 만들고 개발 커뮤니티들이 많으니까 그런 쪽에서 기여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네. 음. 네. 어,
문서를 번역한다든지 오픈소스를 같이 만들어간다든지 지금 일을 쳐내고 있는 부분들에서 조금만 더 이제 그런 부분에 기여를 하고 같이 노력해 나가는 것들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럼 힘들 때는 보통 다른 개발자 분들한테 좀 의지를 좀 더 하는 편이신가요? 힘들 때 좀 극복하는 좀 자기만의 좀 방법이 있다든가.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이야기를 좀 많이 하면서 풀거나 일이 너무 막혔을 때는 진짜 머리가 안 돌아간다.
네. 네. 음.
그냥 그 일을 좀 멈춰놓고 다음날 하거나 중간에 바람을 쐬거나 하는 그런 경우가 좀 많아요.
네. 어, refreshing 할 수 있는 요소들을 좀 찾는다는 거죠?
네.
어.
오늘 어떠셨어요?
산타 스타트업 체험을 해봤는데 수평적인 조직 문화 닉네임으로 부르는 것 자체가 되게 저는 신기했고, 왜 요즘 이제 이십 대 분들께서 스타트업식을 좀 희망을 하는지 창업을 희망하는지 이런 걸 좀 느낄 수 있을 정도로 그런 분위기가 되게 긍정적으로 저한테 좀 다가왔고 일할 맛 나겠다 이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어, 여기서 지금 개발하고 있는 프로그램은 어떠죠?
이십 학번이나 이십일 학번 딱 친구들하고 또 소통도 많이 해봤고, 그리고 저도 이제 코로나 닥쳤을 때 대학교 생활 해봤기 때문에 더 와닿았던 것 같아요. 교수님 분들이나 학교에서 워낙 혼선이 있었고 진짜 이런 좀 서비스가 어, 진작에 좀 대중화가 됐더라면 조금 더 손쉽게 이 영상을 배포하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딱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거 진짜 좀 획기적이다 좀 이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다음 어, 개발자 체험할 수 있는 그것도 많은 기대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